오늘도 또 이 자금 출처 조사와 관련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최근에 나온 국세청 보도자료죠. 크리스마스 이브 전일이네요. 자금 출처 세무조사 착수. 어떤 분들이 그 조사 대상으로 선정되었을까요? 일단 지난달에 국토교통부의 보도자료에서 나왔던 그 오백삼십일 건 중에서 백한 명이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백오십육 명을 선정했는데 수도권이나 지방의 고가주택을 취득한 분들 중에서 자금 출처가 불분명한 분들을 선정했네요. 그리고 어떤 분들이 많아졌죠? 부모나 친인척으로부터 고액을 차입해서 아파트를 취득한 그런 분들이 많아졌죠. 그런 분들 중에서 소득이나 재산 상태를 봐서 사실상 증여가 의심되거나 변제할 능력이 부족한 그런 분들이 선정되는 거예요. 이렇게 요즘 차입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왜 많아졌죠? 우리가 오억 원을 증여받았어요. 증여세 얼마인가요? 구천만 원. 오억 원을 똑같이 차입했어요. 계좌 이체하는 건 똑같은데 차입했다면 증여세가 없겠네요. 왜냐면 난 빌린 거니까. 증여받은 게 아니잖아요. 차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은데 이 차용증에 대해서 좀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차용증은 제가 알기로는 공증 또는 법원 등기소에서 확정일자를 받아야 안전하다고 알고 있는데 맞는 건가요? 일단 사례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이게 이번에 적발된 사례인데요. 이분이 뭐 공증 받았다 안 받았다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 사례에서 이분이 공증 받았다고 하더라도 저는 증여세를 부과당했을 것 같아요. 어떤 거래인지 한번 볼까요? 이 부동산을 매매하는 거래였어요. 장모님의 아파트를 사위가 산 거죠. 어떻게 샀죠? 십억짜리 아파트를 보증금이 만약에 오억이라면 차입금 오억 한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얘기죠? 십억짜리 아파트의 소유권이 이전됐지만 보증금 오억이 있었잖아요. 나머지 오억이 필요한데 이 오억은 장모님한테 빌린 거예요. 그럼 전 준 돈이 없겠네요. 이렇게 거래를 한 거죠. 이때 공증받으면 괜찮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는다는 거죠. 공증이라는 건 우리가 증여가 아니라 차입이라고 설명하는 여러 가지 증거들 중에 아주 미미한 하나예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물론 그게 중요한 순간이 있을 수도 있겠죠. 시점에 따라서는. 제가 이 사례를 봤을 때는 이 공증뿐만 아니라 다른 요소들을 많이 갖춰놨어야 될 것 같아요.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가능은 하지만 공증만으로는 절대 안 될 것 같다는 거죠.
차입 관련 차용증, 어떤 궁금증이 있는지 몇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억 원을 부모님께 차입한 뒤 전세자금으로 다시 상환하려고 한대요. 전세금을 받을 때까지 차입하면서 차용증을 작성하려고 합니다. 이억 원이면 무이자로 가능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지만 이자를 지급한 내용이 필요할 것 같아서 매달 일부 이자를 지급하려고 하는데 공증이 필요한가요? 꼭 공증이 필요한 건 아니겠죠. 이 경우는. 전세자금을 받아서 실제로 상환을 하려고 하신대요. 근데 이건 의미가 있죠, 있겠죠. 무이자 자체는 허용이 될 수 있지만 이게 차입이 아니라 증여로 본다면 문제가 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차입을 했다는 증거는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부모님께 일억 사천을 차용했는데 영상에서 보니까 이억 원까지는 무이자 된다고 하던데 그러면 무이자로 해도 되나요? 아니면 오만 원이라도 설정해야 되나요? 위에 분과는 다른 상황이에요. 일반적으로요, 자금 출처 조사가 그렇게 금방 나오는 게 아니에요. 물론 국토교통부에서는 금방 통보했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분은 전세자금을 상환한 후기 때문에 이런 사후적인 증빙이 분명하기 때문에 공증 자체가 필요 없다는 거죠. 근데 이분 어떻죠? 이거 자체가요, 부모님께 계좌가, 부모님 계좌에서 내 계좌로 이체되면 이거 자체를 증여로 추정할 수 있어요. 국세청은. 왜냐하면 관련 근거가 상증세법에 있거든요. 그 부분을 주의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사례. 현금 인출하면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현금 인출 자체는 이분, 이분이 만약에 아파트를 취득했는데 자금 출처가 없다면, 신고된 소득이 없다면, 국세청이 알 수 있는 소득이 없다면, 그런데 이런 아파트를 샀다면 아무리 현금을 만들어서 준비해서 했다고 하더라도 현금 증여로 본다는 거죠. 이런 규정이 실제 있잖아요. 그렇게 국세청이 봐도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친인척한테는 금전으로 차입해 갖고선 이런 것들을 취득했네요. 특히 이 부분, 차입금 상환에 대해서 국세청이 모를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부분이 엄청 잘 보이는 거죠. 내가 이사를 갔는데 갑자기 내 차입금이 일억에서 팔천으로 줄었어요. 이 이천만 원 어디서 난 거죠? 이런 부분 반드시 체크돼야 되는 부분이겠죠. 이 현금 증여 어떤 식으로 할까요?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남겼어요. 부모가 믿을 만한 B한테, 특수관계는 없겠죠. 계좌이체를 하고 이 B가 현금 인출해서 A한테 현금으로 준 거예요. 만약에 이 상황이 걸리면 B한테 빌렸다고 한대요. 말이 되나요? 이 계좌이체 모를까요?
이게 보도자료 중에 일부예요. 이런 통보자료, 국토교통부의 통보자료 외에도 금융정보분석원의 정보를 활용한다고 하네요. 주의해야 되겠죠. 심지어 뭐가 있죠? 이 수도권이나 이 지방 과열 지역의 아파트 취득자에 대해서 소득, 재산, 금융자료랑 카드 사용 내역까지 그렇게 자산, 지출, 소득을 연계해서 전수 분석했대요. 아주 무서운 얘기죠. 거짓말을 적어놓진 않았을 거예요, 이 보도자료에. 그리고 세 번째 사례. 친인척을 활용한 절세. 위에도 사실 나왔던 방법인데 친인척한테는 금전 차입했대요. 이게 전혀 다른 거예요. 현금을 받은 거랑 금전을 차입한 거랑 증여세가 과세되는 금액이 다르다는 거죠. 우리가 부모님한테 계좌이체가 되면요, 그것만 보인다면 이건 증여로 추정할 수 있지만 친척분한테 계좌이체가 됐어요. 그렇다면 어떨까요? 이건 증여로 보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친척이 저한테 일, 이억 원씩 그냥 주는 경우가 흔하지 않잖아요. 그쵸? 그게 부모님과 친척의 차이점인 거죠. 상증세법상 부모님은 구분해서 추정하도록 하고 있지만 친척은 그런 규정이 없죠. 그렇다고 무조건 문제가 없이 차입으로 본다 그런 얘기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억 원이 계좌이체 됐다고 하더라도 이게 증여세로 과세되면 구천만 원이잖아요. 근데 친인척한테 무상으로 대출받은 거라고 보면 증여가 받은 금액 자체가 이천삼백이에요. 그럼 얼마를 저는 증여세 과세당할까요? 십 퍼센트로 하면 이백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구천만 원과 이백만 원. 엄청난 차이겠죠. 근데 국세청이 친인척한테 돈을 빌리거나 증여를 받잖아요. 그럼 어떤 걸 주의해서 볼까요? 일단 이 차입을 가장한 편법 증여 여부를 확인하려고 하겠죠. 친인척이 그냥 나한테 주는 게 아니라 부모님을 통해서 부모님의 자금으로 온 게 아닐까 그 금융거래 내역을 확인한다는 거죠. 괜히 이런 것 때문에 친척이랑 불편해질 수도 있겠죠. 친척분의 금융거래 내역이 조사 대상에 포함된다면. 그리고 지금 자금 출처 조사가 많은데 이런 자금 출처 조사에서만 비껴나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아주 전형적인 거죠. 이분은 아들이 아파트를 살 때 그 모자른 금액을 증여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은 아파트를 샀죠. 근데 어떤 아파트였죠?
은행에 차입금이 있는 아파트인데 그거를 몰래 몰래 아버지가 현금으로 은행에 갚았을 수 있겠죠? 그럼 모를까요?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아주 많다는 거죠. 국세청이 어떤 부분을 주시하고 있을까요? 내가 증여를 했어요. 차입을 했어요. 그렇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이 부분 때문에 차용증 자체가 아주 중요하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전반적으로 어떤 시간과 그 증거들이 이게 증여인지 차입인지를 증명해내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국세청이 연간 일 회 실시하는 사후관리를 이 회로 확대하겠다고 하니까 이 부분 앞으로 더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차명계좌를 이용한 탈세 사례가 있었는데 어떤 거였냐면 이 병원 원장님, 병원을 운영하시면서 원룸을 취득했죠. 근데 이 원룸에서 나오는 임대료 수입을 이 친인척 계좌에 차명계좌로 받은 다음에, 물론 그건 현금으로 받아서 쓰셨겠죠. 이렇게 해서 임대 수익 금액을 누락해서 국세청에 신고했는데 걸렸죠. 어떻게 알았을까요? 국세청이요. 주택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이분들이 임대 수익도 발생하지 않는 이렇게 수익성이 낮은 주택을 보유할 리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대규모 임대 사업자를 중심으로 현장 정보까지 수집한다는 거예요. 어떤 정보죠? 거기에 누가 살고 있는지 안 살고 있는지, 그 주변에 시세는 얼마인지, 월세는 얼마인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현장 정보를 수집한 다음에 과세자를 추정하잖아요. 그럼 임대사업자분들이 깜짝 놀래요. 어떻게 계좌이체 내역도 확인하지 않고 이 금액을 이렇게 정확히 알 수 있었을까? 라고 놀란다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세무조사가 진행될까요? 고가주택 취득자뿐만 아니라 지금 고가주택이 많이 선정됐었는데 차상위 주택, 조금 낮은 주택을 취득한 분들도 개별 분석을 하겠대요. 그리고 지방 과열된 지역에 대해서도 분석을 확대하겠다고 하네요. 그리고 최근에 부동산 임대법인이 많이 늘어났죠. 이런 분들 정밀 검증을 실시하겠다고 하네요. 앞으로는. 대책 없이 부동산 법인을 많이 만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의하셔야 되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